원하는 이미지를 마음속에 선명하고 명확하게 그려야 한다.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표현하라. 얻게 되리라는 것을 믿으라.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인드파워 스페셜리스트 조성희입니다. 여러분 지금 미라클 해빗 <laughs> 양쪽에 엄청난 큰 책이 보이시나요? 빅 북이라고 하죠. 아주 큽니다. 지난번에는 가제본을 보여드렸는데 드디어 실제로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작아요. 굉장히 작은데 두껍죠? 근데 가볍습니다. 정말 예쁘고 실물 깡패입니다. 촬영장으로 이 큰 <laughs> 빅 북을 선물을 받았는데요. 제가 이제까지 살면서 이렇게 큰 책은 처음 <laughs> 봤습니다. 정말 인생에서 이런 선물을 언제 받아볼까? 가보로 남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열두 번째 자식의 <laughs> 아버지가 이렇게 오셨고, 또 여기 딱 보면은 엄마, <laughs> 애기, 이 세 가족, <laughs> 뭐 곰돌이 세 가족도 아니고 <laughs> 서점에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 영롱한 빛을 만나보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 인증샷 예쁘게 많이 좀 찍어주시고요. 많이 많이 소문 내주세요. 저는 자신합니다. 여기에 있는 정말 주옥 같은 문장들, 인생의 일곱 가지 부분에서 여러분이 정말 놓칠 수 없는 부분들을 각각 다루었습니다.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여러분들께 생각해야 하는 이 부분들을 다뤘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세트 질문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세트 질문의 의미, 이 부분을 조금 전달을 해드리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커리어도 되게 중요하고 인간관계, 돈의 문제도 굉장히 중요하고 행복도 중요하고 건강도 중요하고 성장도 중요하고 매일매일 이제 감사한 삶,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정말 정말 또 중요한 부분이 저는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이 없으면 창조적이 될 수 없습니다. 클래스 백일이나 이런 지금 온라인 강좌들을 들으시고 돈이 많이 생겼다 <laughs> 이러신 분들이 참 많으세요. 마인드파워 머니 특강 십이월 십팔일 날 오프라인 특강으로 합니다. 진짜 오랜만에 오프라인 큰 특강을 하는데요. 마인드파워 머니 특강을 듣고도 정말 많은 분들이 돈이 생겼다. 이 책에서 매주 다루는 부분이 돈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 돈에 대한 부분에서 세트 질문들이 있습니다. 제가 좀 찝어드리려고 합니다. 양장으로 나와서 여러분께서 삼 년 동안 쓰셔도 이거는 조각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만들었고요. 맨 앞에 보시면 앞으로 삼 년간 하루하루를 최고의 날로 만들어 나갈 누구님께 선물합니다. 연말 선물로도 정말 최고겠죠. 여기 맨 앞에 라이너 마리아 릴케의 문장을 썼습니다. 무한한 가능성이 열려있는 새로운 시대의 서막이 당신 앞에 빛나고 있다.
자, 이제 여러분 앞에 새로운 인생의 서막을 어, 빛나게 해줄 미라클 해빗입니다. 우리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인생의 일곱 가지 부분에서 여러분 스스로를 바라보게 되실 겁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찝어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financial 쪽인데요. Financial 쪽에서도 제가 이제 세트 질문 한번 찝어드릴게요. 부에 관련된 것 중에서 이제 풍요, abundance예요. 풍요라는 것은 내적 풍요도 있고 외적 풍요도 있는 것이죠. 일월 이십사일 날 제가 오늘의 미라클 해빗에 뭐라고 썼냐면, 타인의 부를 질투하는 것은 스스로 부에 대해 부정적인 감정을 갖는 것이고 따라서 잠재의식도 부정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다. 이건 조셉 머피 박사님의 글입니다. 여러분이 일월 이십사일이 됐을 때 이 글을 읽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갑자기 일억 현금을 얻게 됐다, 아니면 로또에 당첨이 됐다, 아니면 집값이 많이 올랐다, 땅값이 많이 올랐다, 아니면 쟤는 금수저예요. 아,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질투의 감정이 들게 되죠. 그 사람의 부를 질투하는 것은 뭐다? 부에 대해서 부정적인 감정을 갖는 것이다. 내가 부정적인 감정, 마이너스 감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에게 돈이 온다, 안 온다? 오지 않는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에 대해서 집중하라는 의미에서 이 질문을 써두었습니다. 어떤 질문을 해놨냐면, 앞으로 몇 년 동안 얼마나 자산을 축적할 것인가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가? 여러분께서 이제 생각해 보시는 거죠. 최근에 나는 저 친구 때문에 조금 질투가 들었는데, 아, 이제 나에게 집중을 해보자. 그래서 앞으로 나는 몇 년 동안 얼마나 자산을 축적할 것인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가? 이제 그날의 답변을 쓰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 <laughs> 일월 이십사일이 됐을 때 여러분이 어떻게 이루어가고 있는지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해에도 쓰시는 거고, 삼 년 동안의 여러분의 대답을 보는 동안 여러분 스스로의 성장 과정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것과 이제 세트 질문이 있어요. 칠 일 후에 부에 대한 질문이 있어요. 오늘 미라클 해빗, 돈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다. 비전이 없는 게 문제다. 샘 월튼이라는 사람이 쓴 글인데요. 자, 여기에 대한 질문이 무엇이냐면, 그렇다면 나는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에 뭘 하고 있을까? 구체적인 상을 그려보는 겁니다. 아까 여러분의 이제 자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그 자산을 가지게 되었을 때 구체적인 상을 조금 더 그려볼 수 있겠죠. 조금 더 확장을 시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께서 그것의 구체적인 상을 그리기 시작하면 그림이 보이거든요. 그것을 현재 시제로 한번 써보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세트 질문이 있었어요. 이월 칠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미라클 해빗 문장이 있어요. 원하는 이미지를 마음속에 선명하고 명확하게 그려야 한다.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표현하라. 얻게 되리라는 것을 믿으라. 자, 월러스 워틀스, The Science of Getting Rich, 시크릿의 모태가 됐었던 책입니다. 제가 수없이 반복해서 읽었었던 책인데요. 자, 그러면 이날의 질문은 무엇이냐? 내가 가진 것을 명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나의 자산 총액은 어느 정도인가요? <laughs> 여러분, 이런 질문을 안 하면 내가 자산이 얼마가 있지? 생각을 안 해봅니다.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알아야 되거든요. 얼마를 벌고 싶다 하기 전에 나는 지금 얼마 정도 가지고 있는가? 내가 가진 것을 명확하게 먼저 알자는 겁니다. 여러분이 쓰는 시점부터예요. 그때부터 내가 가진 것을 얼마 정도다. 그 다음 해에는 당연히 늘어나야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 해에는 얼마나 늘어나는가. 그것을 보는 것도 굉장한 성장입니다. 그죠? 여기에 세트 질문은 칠 일 후에 있습니다. 이월 십사일로 넘어가 볼게요. 그 세트 질문을 읽기 전에 오늘의 미라클 해빗 문장을 읽어드릴게요. 부자가 재산을 자랑하더라도 그 부를 어떻게 모았는가 그리고 어떻게 쓰는가를 알기 전에는 칭찬하지 마라. 나는 이 차를 가지고 다녀요. 막 그래서 막 옆으로 열리는 차를 막 <laughs> 보여주고 난 이런 집에 살잖아. 그런 걸 막 보여줍니다. 그런데 그게 사실 빛 좋은 개살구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쓰는가를 알기 전에는 칭찬하지 마라. 쓰는 비용이 더 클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빚이 더 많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어떻게 쓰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밑에 질문을 어떻게 써놨냐면 내 현실을 직시하라는 의미에서 써둔 겁니다. 현재 나의 부채는 얼마나 됩니까? 실질적인 질문이에요. 그죠? 부채를 갚아나갈 어떤 계획이 있나요? 여러분, 지금 내가 부채가 있다고 해서 고민하거나 힘들어하지 마세요. 왜냐? 그것은 다 갚아나가게 되어 있고 언젠가 여러분은 경제적 자유를 누리게 돼 있습니다. 저 역시 그랬었고요. 그래서 밑에 거기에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기에 세트 질문 칠 일 후에 또 있어요. 이월 이십일일차 오늘의 미라클 해빗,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문장입니다. 침묵하라, 단련하라, 당신 자신을 뜨겁게 응원하라. 때가 되었을 때 당신은 정금처럼 찬란하게 빛을 발하리라. 이제 세트 질문은요. 현재 나의 투자 현황은 어떤가요? 최근 삼 개월간의 수익률은 어떤가요? 돈이 돈을 만들게 하는 시스템에 대해서 배우라는 의미입니다. 지금부터 배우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저도 배우기 시작했고 내가 이십사 시간 일을 해서가 아니라 부동산이든 투자를 하는 것이죠. 그냥 몰빵 투자가 아니라 내가 알아야 됩니다. 이 세트 질문 좀 이해가 되시죠? 자, 이런 식으로 세트 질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부에 관련된 마지막 세트 질문을 여러분께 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오월 일일 날 가보시면 사람의 불행과 행복을 좌우하는 것은 비교죠, 비교. 비교하기 전에 먼저 자신의 상황을 정확하게 알아야 한다라는 그래서 여기 질문에는 뭐라고 써있냐면 자신의 현재를 정확히 파악한다면 문제 해결은 쉬워집니다. 최근 한 달간의 식비와 통신비는 얼마인가요? 디테일하게 여러분이 돈을 얼마나 쓰는지를 구석구석 <laughs> 물어봤어요. 자, 그 다음에 세트 질문이 있어요. 칠 일 후에 오월 팔 일이 되겠죠. 한 푼 아낀 것은 한 푼 번 것이나 마찬가지다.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이 한 이야기거든요. 질문은요. 오월 일일에 다이어리를 펴봅시다. 지난주에 정리한 식비 통신비에서 얼마나 줄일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께서 어떤 줄일 수 있는 비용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라는 의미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의 삶의 습관을 재점검하는 문장을 통한 그리고 질문과 답을 통해서 여러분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겁니다. 많은 분들이 모여서 미라클 해빗을 하셔도 굉장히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구매 인증 이벤트 활발하게 참여해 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챌린지 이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받으시면 그 날짜부터 시작해서 칠 일간 거기에 맞춰서 쓰시고요. 쓰신 것들을 여러분의 각자의 인스타나 블로그에 사진을 찍어주시는 겁니다. 해시태그까지 걸어주시면 좋겠죠. 미라클 해빗, 미라클 해빗 같이 해요. 마인드 파워. 네, 제 이름까지 함께 써주시면 좋고요. 그렇게 해서 저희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이벤트 페이지를 하나 열 거예요. 그래서 이벤트 페이지에 댓글로 여러분께서 칠 일간 저 챌린지 완료했습니다 라고 댓글로 유알엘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매니저님들께서 들어가서 여러분들께서 얼마나 열심히 하셨는지를 보고요. 열 분 선정해서요. 돈이 많이 많이 들어오는 금수표에 제가 직접 친필 사인을 하고요. 행복한 부자 되시라는 메시지를 넣어서 열 분께 보내드릴 겁니다. 너무 좋으시겠죠? <laughs> 미라클 해빗 챌린지 열심히 하시라는 응원의 의미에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우리 미라클 해빗 챌린지 함께 화이팅입니다.